신랑 앉아. 손. 앉아. 기다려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잘 잤어? 후! 후! 그 다음 어떻게 해요? 오? 오!
잘 잤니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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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 잤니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머리 낀다.
리아 태어나고 처음 하는 런닝입니다. 한번 천천히 뛰어볼게요. 왼쪽. Hello. 다시 뛰. Let's go. Run. 다 왔어. 다 왔어. Nice. 오이구 잘 먹네.
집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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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
간다. 갑니다. 와, 시원.
모두가 끼워주지 않겠다는 그.
안 끼워줘.
응.
오케이.
저 AI 아니야?
그러니까 AI인 것 같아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리아도 수고했어요.
와, 아까 들어올 때. 강미야.
아 뭐야? I A E O N이야?
AEON이야. 어. 앞으로 쭉 가.
여기 제이코 도넛 있어. 나 제이코 도넛 사야 돼. 제이코 도넛.
Must buy야?
나 말레이시아 맛있는 빵 많아. 여기야, 여기. 들어가시오. Hello. 유명해 주셔도 괜찮으세요?
저 모자이크 해주세요.
왜요?
초상권 있어요.
초상권이요?
네.
버터 카야 크로아상. 그거. 그게 여기 시그니처래.
나 온전히 1.
드세요.
한입 찬스 없음.
제나, 먹고 싶은 거 다 먹어. 형 어제 월급 들어왔어.
그러면은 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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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크로아상 전문가로서.
왜 맛인지 알아. 겉이 좀 달달하고 안에 버터랑 카약잼이랑 그 퀸 아망 느낌도 살짝 나고.
퀸아방?
퀸 아망.
맛있어? 재방문의 의사 몇 점?
나 이거 혼자 3개 먹어.
3개 먹을 수 있어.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갑자기 왜 자기 커피 라떼 시켜놓고 왜 아메리카노를 뺏어 먹는 거야? 나 아메리카노 먹어야 돼?
어. 이거 개꿀 좋아.
아, 그래.
엄청 달달한 빵이 있어요.
아. 어때? 진짜 아니야?
나 이거.
안녕. 야, 우리는 지금 유니클로에 가고 있어. 유니클로. 유니클로 알아? Wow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오.
오.
어안 멍멍.
아니 멍멍.
어안이 멍멍.
아니 멍멍해?
바지가 어때?
형, 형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어떻게 목 아프다고. 잡고.
하지마, 하지마. 하지 말라고 진짜.
잡고.
형, 바지 벗겨져.
잡고.
아이, 아, 진짜 아파.
간다.
아, 아프다고.
물 걸어 가자. 안녕. 안녕해줘, 마리아. 안녕. 안녕. <laughs>